문화 다양성을 지키고 키우는 일. 그것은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과정 그 자체였습니다. 이천일 년 전 세계는 문화 다양성을 인류의 공동 유산으로 삼아 함께 협력할 것을 약속했고, 이천이 년 매년 오월 이십일일을 세계 문화 다양성의 날로 지정해 더 깊이 소통했습니다. 이천십 년 한국은 문화 다양성을 발전시키기 위해 유네스코 문화다양성 협약에 비준했고, 이천십이 년 문화체육관광부는 지역 주민들이 다양한 교류와 소통을 통해 차이를 존중하는 무지개 다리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문화 다양성을 보호하고 발전시키는 내용을 법률로 정하고 적극 시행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그렇게 우리는 더 다채로운 세상, 더 행복한 세상을 향해 문화 다양성이 그저 단순한 의무가 아닌 차이를 즐기는 즐거움이라는 것을 일깨웠습니다. 매년 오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칠일까지를 문화 다양성 주간으로 정하고 새로운 만남과 경험을 선물하는 다양한 문화 체험을 통해 서로 다름의 차이는 또 다른 이름의 가능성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화 다양성은 서로 차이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To me, cultural diversity is expanding our minds and learning about different cultures and finding beauty in our differences.
문화의 다양성은 마음의 벽을 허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Đa dạng về văn hóa còn được hiểu là sự công nhận uh, tính tồn tại của nhiều nền văn hóa khác nhau trong từng khu vực hay là những nền văn hóa khác nhau trên thế giới.
Cultural diversity to me is um, being able to have a diverse group of friends and family in a loving environment.
Cultural diversity means learning about the culture you're in and blending it with the culture that you came from to make one perfect space.
我认为文化多样性应该相互尊重、相互认同、和谐相处，共创世界文化繁荣发展。
Cultural diversity is me. Cultural diversity is you. We are diversity.
다르다는 이유로 차별받지 않고 존중받고 싶다면, 더 넓은 세상을 만나고 싶다면, 함께 더 행복해지고 싶다면 이것만 기억하세요. 차이를 즐기자. 그러면 당신의 삶도 우리의 문화도 다양해집니다. 그만큼 아름다워집니다.